이야, 진짜 이 추운 날, 아이고 참말로.
이야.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줌마, 아줌마 뱃속에 있다 나온 사람 맞지요?
예. 맞아요.
똑같다 얼굴이 막.
맞아, 똑같아요.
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똑같아요.
예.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요. 한 집 참외가.
예, 맞아요.
그래 이 집 참외가 얼굴이 똑같네.
예.
아,
성주 참외, 성주 참외.
예, 예, 성주참외. 예.
예, 맞아요.
자랑 좀 해봐요.
이 성주 참외는 이거 말할 것도 없죠. 특히 성주 용암 참외가, 예,
용암 참외.
용암!
용암의 특히 문명리, 예,
문명
문명!
최고입니다.
최고.
품질이 전국에서 김강민 우리 제 집이죠.
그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집이 우리 집이라 하면 되지.
우리 집, 우리 집.
세상에 우리 집 참외가 제일 맛있지요.
예.
우리 집 참외 제일 맛있습니다.
아, 아줌마.
예.
예.
아, 그럼 이걸 몇 동을 해요?
11동입니다.
11동.
예.
그 왜가 아드님이 이래 8년 전에 들어오게 됐어요.
아, 저가 논도 있는 기고 자재도 있는 기고 이것도 넘주긴 또 너무 아깝잖아.
예. 예. 예.
연소득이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잘 하고 있는 기호서 잘 하고 있는 아들을 꼬셨어.
꼬셨어요.
예.
아, 살짝 꼬셨어요.
예.
야, 그 참외 하나 먹으러 가고.
예. 그래가지고 매출을 보니까 아, 이거 월급제 하는 것보다 낫겠다 싶은 날에 들어왔는 거예요.
예. 그러면 대구에서 출퇴근해요.
예, 예.
출퇴근.
얘가 그러면 얘가 직장이네요.
예.
직장이죠.
그러면 이제 직장이 좀 바뀌었을 뿐이네. 예,
예.
그렇죠.
그 월급은 왜 돼요?
월급은 안 받고, 예. 제가 다 관리합니다.
그러면, 아니, 그래서 제일 최고잖아요.
사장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래 8년 동안 하는 이유는 직장 다니는 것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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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네.
아, 돈 때문에 하죠.
그렇네.
돈 때문에.
그럼 엄마 돈 때문에 그럼 엄마가 고맙겠네요.
아, 우리 항상 사람스럽죠.
뭐 장남이라요.
예.
장난 하나 필요 없어. 아들도 딸 하나 있고 딸은 시집가고 서울 있고.
예.
야, 그럼 이 집에 그러면 아들 한 명, 딸 한 명인데 아들한테 벌써 재산 정리해놨네요.
예, 예. 예. 아니 참외 밭도 다 정리해가지고 니 해라.
예? 그러니까요.
우리는 이제 용돈만 받아 쓰는 걸로 하고. 예.
야, 입장이 거꾸로 돼붙네요.
예, 예. 그래 식당도 다 해라. 저 노래 예 하우스도 다 해라
식당도 하고, 식당도 해요.
예, 합니다.
이랬어.
그럼 아줌마 아저씨는요?
아저씨는 지금 뭐 사러 가고 없어요.
아저씨는 놀고
안 놀아, 안 놀아. 일을 열심히 해.
열심히 하고. 근데 어쨌거나 아줌마하고 아저씨는 일단 몸은 빠져나왔네요.
예. 예. 예, 몸은 빠져나와도 항상 여기 있어.
항상 여기 있고.
아들이 바쁘면은 또 엄마가 놀면 뭐하노? 뭘 해줘도 해줘야지.
정말 진짜.
예.
야, 진짜 정말 진짜 아니 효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효도해야지, 효도해야 됩니다, 제가. 예.
예.
일단 참외 맛은 어때요?
맞?
참외 맛 좋죠?
예? 참외 이거는 진짜 칼은 무슨 칼요?
칼 없나?
이거 뭐 이거를 뭘 카메라 이걸.
빠개 먹어야지, 뭐.
아니, 우와!
안 들킨데. 이야.
<laughs>
여러분 이거는 약도 요즘 보니까 이게 그거대요.
예.
그 저농약.
그렇죠.
예, 저농약 맞아요.
자정약. 그냥 드셔도 돼.
예. 약도 안 치는데 지금 열을 넘었습니다.
아, 아니면
설탕이죠, 설탕?
와, 진짜 나네요.
예, 진짜 달아요.
와!
와,
완전 이렇게 잘해도 돼요.
예.
가격은 잘 나와요?
가격은 공판장에서 최고금 받죠.
진짜. 와, 진짜 같은 배에서 엄마 배에서 나왔는데 참 진짜.
부모님 잘 만났죠?
예?
부모님 잘 만났어요.
얼만큼요?
많이 잘 만났죠? 말을 합니까, 그거를.
엄마 생일 언제라요?
3월 23일,
오!
그러면 아버지 생일은요?
9월 9일. 아,
그러면 엄마 아버지 결혼 기념일은요?
기념일 모르는데.
그걸 알아야죠. 이만큼 받아놓고 그걸 몰라요, 그래. 예?
예.
결혼 기념일이 몇 며칠이라요?
<laughs> 기념일 모르는데.
1월 24일입니다.
아, 1월 24일.
예.
평생 동안 쎄 빠지게 해가 싹 다 주는데, 아이고, 아들은 그냥 말로만 엄마 고맙습니다.
예.
말로만 고맙습니다.
예.
결혼권은.
아니, 잘해요.
뭘 잘해요, 진짜.
예. 심심하면 뭐 맛있는 거 사다 나르고 뭐, 예.
결혼 기념일도 모르는데요. 결혼 기념일도 모르는데 뭘 잘해요.
힘든다고 뭐 용돈도 많이 주고 그래요.
뭘, 그러면은, 그럼 용돈 얼마씩 줘요?
용돈 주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쓰고 싶을 때 빼가 써라. 아예 카드를 드렸죠.
그게 제일 나쁜 짓이라요. 엄마 아버지는요, 써보지를 못해가 그걸 뺏쓰지를 못해요.
예.
그 아드님이 그게 아이까 멀었다.
다 써. 다.
그 아직 그 아드님은요, 엄마 맘대로 카드 줘가 엄마 맘대로 써라 한다고 엄마가 그걸 아이고 이거 우리 아가 이 더운 날 이 했는 걸 내가 위해서는 이리 돼요. 그래 아줌마, 아줌마 가지 말고 딱 정해뿌리요.
씁니다, 뭐. 예. 예. 예.
그럼 한 달에 얼마씩 하면 돼요?
한 달에 뭐 가정에 들어가는 뭐 생활비는 우리 아들이 하니까 저희는 돈도 별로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 하면 안 돼요.
한 100만 원 정도, 100만 원 정도.
돼요. 100만 원.
예.
그러면 그 아버지하고 엄마한테 한 달에 100만 원이면은 100만 원 요즘 약해요.
예. 아니, 아버지 100만 원, 엄마 100만 원 이렇게.
아, 되게요.
예. 아버지 100만 원, 엄마 100만 원 이렇게.
아, 되게요.
예. 100개는 줘야지.
난 또 같이 요즘은 하기야 뭐 서로 뭐 쓰임새가 다르니까.
예. 요즘은 지금 통장에 큰 돈 많이 줍니다. 예, 예, 예.
들었지요?
야, 예, 알겠습니다. 예.
한 달에 200만 원.
한 달에 200만 원.
원래부터는 엄마 아버지 딱딱 그래 해가 그래 해야 되겠다 이야기해요.
여보, 올해부터는 돈 많이 못 줄 것 같아. 지금 엄마하고 아버지한테.
무슨 소리?
<laughs>
아니 무슨 소리, 엄마 아버지 용비기는 소리를. 아줌마
예.
이러면 어떡해요?
자식 잘못해야 돼요. <laughs> 아이고 참. 근데 엄마 아버지 진짜 애 많이 낳았겠다, 그지요?
예, 많이 잤었죠. 예.
그지요?
아, 저 낳는다고 일하시면서 저를 낳았거든요.
아이고
그래, 누나는 또 병원에서 낳고 또 아 한번 낳았다고 저를 또 안방에서 낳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82년도에 참
그 시절에 82년도에. 그래갖고 아이고 엄마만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죠.
그렇구나.
항상 가리죠.
예, 예.
예.
엄마 안 불러봐요.
엄마!
와! <laughs>
오늘 우리 만나는 걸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청춘을 돌려다오.
좋구나.
같이 불러.
젊음을
다오.
하이 흐르는 내 인생에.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